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원래 오늘은 예약되어 있는 영상 내용이 따로 있었거든요. 여러분들이 좋아하고 제가 좋아하는 여자 <laughs> 이야기였는데 근데 샘 오취리가 갑자기 사건 하나를 또 크게 빵 터뜨렸더라고요. 뭐 사건이라기보다는 과거에 했던 섹드립이 문제가 됐는 건데, 근데 뭐 일단 그 유튜버라는 속성 자체가 뭔가 하나 터지면 여기 숟가락을 얹을 거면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 다르게 <laughs> 빨리 얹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을 이렇게 그냥 대충 하나 부랴부랴 찍어가지고 다시 올리게 됩니다. 우선 뭐 샘오취리 뭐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죠? 어떻게 보면 한국에서 굉장히 성공한 외국인 방송인이었죠. 그래서 외국인 방송에 성공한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단 말이야. 따지고 보면 뭐 샘 해밍턴이 비교적 최근이었고, 그전엔 뭐 로버트 하일이나 뭐 이다도시 이런 사람이었잖아. 많이 없단 말이야. 그러다가 이게 비정상회담에서 좀 많이 떴잖아요, 사람들이. 근데 그때 NS 카야가 이게 뜨려고 하다가 얘 갑자기 사고 쳐가지고 <laughs> 아유, 하여튼 진짜 이 진짜 터키 유생으로 유명했었거든. NS 카야 맞을 거야. 근데 얘 갑자기 한 방에 훅 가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지금 와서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 게 사실상 샘 오취리라고 보면 되는데, 근데 이 샘 오취리가 요즘 좀 많이 트러블 메이커라고 해야 되나? 그 뭔가 이게 논란의 중심거리에 항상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건은 뭐 다들 알 거예요. 의정부 고등학교 사건이라고 해서, 그 의정부 고등학교는 항상 이게 인터넷 돌아다니면 알겠지만 항상 졸업앨범 찍을 때 코스플레이를 해요. 그래서 굉장히 창의적인 코스플레이를 되게 많이 <laughs> 하는데, 근데 여기서 이번에 그 관짝소년단이라고 있거든요. 지금 유튜버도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냥 빰빠바밤 빰빰빠바밤 이거 하는 거 춤추면서 이제 관 들고 하는 거인데, 그걸 코스플레이 했는데 그 blackface라고 하죠. 이게 얼굴 이게 까맣게 칠한 거, 그거 가지고 되게 강하게 비판을 했죠. ignorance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뭔가 한국이란 나라의 무지함에 대해 가지고 통렬하게 비판을 했고, 그것 때문에 굉장히 시끄러졌는데, 사실 뭐 인종차별적인 측면에서 blackface는 인종차별이다라고 말하면 요게 대해서 우리가 할 말이 없거든. 할 말이 없는데, 근데 뭐 문제는 뭐가 문제가 됐냐면 이제 이런 결국엔 하나 걸린 게 내로남불적인 모습이죠. 뭐 특히나 요즘 들어 내로남불적인 사람은 굉장히 많이 보게 되는데, 샘 오취리가 결국에는 그 옛날에 누군지 모르겠는데 영화배우 누구나 이렇게 사진 찍은 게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섹드립을 어떤 여자가 쳤는데 그거를 오케이 받아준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 원문으로 한번 보자면 뭐라고 적었냐면 Cute, once you go black, you never go back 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네가 한번 흑인에게 가면 절대로 돌아올 수 없다라고 해서, 한국에서도 이런 말 많이 쓰잖아. 흑인에게 한 번 간 여자는 다른 사람 못 만난다고. <laughs> 그래서 사실 뭐 이게 남자로서 어떤 의미인지는 안단 말이야. 흑인들 막 이만하니까 어떻게 한번 그 맞때리면 그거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 뭐 상식적으로 이해는 된단 말이야. 근데 여기에 대해서 preach라는, preach 맞나? 이렇게 뭐 이게 어떤 뜻인가 했는데, 난 사진으로 찾아봤는데 뭐 설교 이런 뜻인데 이게 약간 동의하다 이런 의미로 쓰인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맞장구를 친 게 된 건데, 결국에는 요거 보고 아니 너는 진짜 되게 이렇게 깨어있는 시민인 척이면서 오만 그런 걸로 이제 태클 다 걸면서 섹드립에는 되게 관대하다. 약간 여기에 사람들이 이제 빡이 친 거예요. 그래서 그로 인한 댓글들 반응들 보면 다 이게 분노의 댓글들이 거진 대부분이죠. 오취리 쫓아내라, 거시기 잘라뿔라 첫 번째. 그리고 진짜 어이가 없네. 저딴 소리를 지랑 같이 사진 찍은 사람 사진에 대놓고 한다는 게 인종차별은 되고 여성차별은 괜찮은 건가요? 여자는 사람도 아닌가. 그리고 뭐 거진다 이런 글이에요. 벨기에로 퇴출시키자. 흑인들 손목 자르는 <laughs> 풍습 있는 곳으로. 벨기에 흑인들 손목을 자르는 <laughs> 풍습이 있나? 내가 알기로는 손목까지 자르는 거 이제 밑장빼기하다 걸리면 그때 자르는 걸 <laughs> 알고 있는데, 아무튼 뭐 이런 댓글 달렸고, 그리고 한국이 인종차별이 심하다고? 그럼 러시아를 추천한다. 그래, 러시아는 진짜 빡세. 확실히 무서워 러시아는. 그래서 결국에는 사람들이 전부 다 비판하는 게 이런 내로남불적인 부분이죠. 그럼 한국의 인종차별에 대해서 그런 무지함에 대해서 진짜 통렬하게 이제 뭔가 글로벌적으로 이렇게 비판을 해놓고, 이런 것들 뭔가 여성차별에 대해서는 여성의 성희롱 섹드립에 대해서는 이제 오케이 하니까 이런 내로남불의 사람들이 결국에는 개빡 돌았다고 봐도 되는 것들인데, 일전에 그런 글을 본 적이 있어요. 인터넷 돌아다니다가 샘 하니까 샘 해밍턴 같네. 샘 오취리가 왜 갑자기 뜬금없이 의정부 고등학생 애들을 걸고 이렇게 통렬하게 비판하고 물고 늘어졌는가 하니, 어떤 사람이 그런 시나리오였거든. 뇌피셜인데 나름 좀 그럴싸했던 게 뭐였냐면, 샘 오취리가 굉장히 엘리트예요, 나름. 가나에서도 한국에 그때 뭐 이제 국비 무료 교육으로 왔다고 하는데 경쟁률이 굉장히 높았는데 거기에 이제 걸려가지고 거의 전액장학으로 왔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 뭐 고려대 같은데 여기서 어학당 하고 그다음에 서강대 지금 이게 다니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얘가 머리도 굉장히 좋고 되게 인텔리고 그리고 언어도 되게 여러 가지 잘한다고 해요. 이거 자기네 나라 고유 언어뿐만 아니라 한국말도 지금 거의 네이티브 수준이잖아. 근데 요게 영어도 잘하고 프랑스어도 잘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가나가 북아프리카 쪽인가? 그래서 희한하게 북아프리카 쪽에는 프랑스 식민지 영향 때문인지 몰라도 프랑스어를 다 잘하는 그런 게 있더라고, 희한하게. 여튼 그런 식으로 엘리트인데, 이 엘리트였던 오취리가 항상 이게 뭐 방송 같은 데 나오면 했던 게 자기 꿈은 가나의 대통령이 되는 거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어메이징한 그런 포부에 대해서 공공연하게 얘기를 하고 다녔고, 그게 완전히 틀린 건 아닌 것 같은 게 실제로 가나에 한 번씩 가게 되면 제일 먼저 이제 대통령들, 전 대통령들 묘소 이런 데가 참배라고 해야 되나? 그런 식으로 이제 하고 그것 말고도 자기 나라에서도 좋은 일을 많이 한대. 그래서 학교 같은 것도 이렇게 만들고 자기가 1호를 이미 만들었다. 나 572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만들었다 하더라고. 그리고 두 번째 학교도 지금 개설 중인가? 뭐 만들고 있다고 해서, 내가 봤을 땐 누가 봐도 이 정도 수준이면 가나 대통령이라고 말한 게 절대로 뻥카가 아니란 말이야. 진짜 이게 생각하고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시나리오가 하나가 필요했던 거죠. 어떤 시나리오가 필요하냐. 뭔가 대통령으로서 이제 뭔가 올라가려면 진짜 하늘 끝까지 승천을 하려면 그에 걸맞는 스펙도 필요하지만 스토리란 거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세상에 특히나 사람들이 스토리 엄청 열광하잖아. 그러니까 뭔가 이 한국 내에서 그런 흑인들의 그런 racism에 맞서 싸운 그런 위대한 족적을 하나 남기고 싶어서 저거 걸고 넘어진 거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맨 처음 봤을 때 좀 그럴싸하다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실제로 보니까 그 진짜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BBC에 인터뷰를 했거든요. 근데 BBC 인터뷰 내용이 그 제목이 나도 깜짝 놀랐어. 이거 여러분 한번 보세요. 뭐라고 나왔냐면 진짜 그렇게 나왔더라고. 그대로 The Black Man Fighting Racism in South Korea. 그러니까 진짜로 그 한국 내에서 그런 <laughs> 뭔가 인종차별과 맞서 싸운 그런 흑인으로 진짜 BBC에 인터뷰를 한 거야. 그래서 아니 뭐 대한민국이 차별 같은 게 좀 심하긴 심하지만 우리나라는 인종차별은 그렇게 많이 심하진 않거든요. 내가 느끼기엔 그래. 차별은 심하긴 심하지만 근데 정말로 민주투사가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결국에는 진짜 어떻게 보면 이 모든 것들이 샘 오취리의 큰 하나의 그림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그런 시나리오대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근데 여튼간에 이번에 섹드립 사건이 터지면서 여기에 대해서는 좀 약간 제동이 걸렸죠. 관짝소년단 사건 때만 하더라도 뭔가 사람들이 굉장히 분노를 했는데 지금은 이제 구실을 줘버린 거란 말이야. 구실을 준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 기억해야 되는 게, 이거는 뭐 제가 늘상 하는 얘기로 샘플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잖아요. 샘플 같은 경우는 뭔가 좀 재수없게 하나 누군가 걸려야 될 때 걸리면 샘플인데, 이거는 오취리 같은 경우는 샘플이 아니라 자승자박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이미 한번 어그로를 튄 거야. 그러면서 뭔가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BBC의 이제 그런 인종차별과 싸운 블랙 맨으로 진짜 이렇게 한번 이제 자기 주가를 올렸잖아. 위대한 족적을 남겼잖아. 그러면 거기에 따른 어그로도 어떻게 이제 앞으로는 이제 벌써 영원히 따라다닌다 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오취리의 그 아까 말했던 그 섹드립에 이게 옹호했던 그 댓글 그 자체가 74주 전에 올라온 거거든. <laughs> 74주 전에 올라온 댓글이란 말이야. 근데 사람들이 빡이 치니까 그걸 다 뒤져본 거야. 누가 다 뒤져보다가 이 새끼 말 하나 걸린 거지 결국에는. 그렇기 때문에 뭐 결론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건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행동을 하든 뭐 여러분들의 자유지만, 근데 어떤 이게 뭔가 좀 이제 좀 캐파가 크게 놀잖아. 특히나 이런 식으로 언론에 노출되고 그러면 뭐든지 던진 대로 돌아오게 되는 것 같아. 던진 대로 돌아오는 것들. 그래서 이거 어떻게 보면 인생의 아주 당연한 법칙 중에 하나니까 뭐 그냥 뭐 결국에는 샘오취리는 이것까지 터지고 나면 이제는 한국에서 방송하기 힘들거든요. 사실상 끝났다고 봐도 되고 이제 뭐 이제 가나 가서 대통령 할 준비하면 되는 건데. <laughs> 근데 나는 한편으로는 좀 이게 궁금한 게 그 샘 오취리가 한국에서 이렇게 지내다가 가나 가서 과연 살 수가 있을까? 난 이게 좀 되게 궁금하거든, 그게 진짜. 그래갖고 뭐 앞으로의 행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까지 터지고 나면 이제 한국에서는 활동하기 좀 힘들지 않을까. 근데 뭐 딱히 뭐 여기에 대해서 동정할 필요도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뭐 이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뭐 또 재밌는 이야기 있으면 뭐 누가 또 사건 사고 치면 거기 손가락이나 한번 툭 얹어보는 <laughs> 그런 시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